네, 지금 한인마트, 아, 한인마트가 아니지. <laughs> 뭐라고? 한인축제? LA에서 <laughs> 제일 큰 한인축제가 열린다고 그래가지고 장터, 한인 장터 아니야?
카메라 가져왔어?
여기 가져왔지. 근데 나 그거 어떻게 했는지 몰라가지고. 그래서 지금 LA까지 왔는데 엽떡을 먹은 후에 왔습니다. 저는 별로 가고 싶은 마음은 없지만 또 우리 주인이가, 둘째가 뭐 먹는다고 주인아? 가서? 뭐 먹고 싶다 그랬지? <laughs> 뭐 먹고 싶다고요? 응?
너 충전하고 있어, 이거?
어. 차에서 하고 있었지. 미리 집에서 할 걸 그랬나 봐.
왜 안 켜고?
너무 안 써가지고 오래됐나 보다, 야.
나 맛있게 먹어.
그래서 엽떡에서 차를 하루 종일 2달러에 해준다고 그래가지고 그 주차장에서 거기 가고 있지만 여기서도 한 17분을 걸어야 됩니다. 네, 가는 길이 조금 험난한데 그 근처에는 주차할 곳이 없다라는 정보에 의해서 차를 여기다 두고 걸어가고 있는데요. 요즘 LA가 또 우범 지역으로 돼서 걸어가기가 조금 겁이 나긴 하네요. 우리 모찌가 그래도 든든하네.
이렇게 안 해? 아니,
안 가져왔어요. 네.
완전 색깔이야.
무겁게 이거 괜히 가져온 건가요? 어디야? 아니나?
여기가
아니 거리. 노르망디?
그 노래방이라고 하는 노래방이라.
노르망디. <laughs> 지금 엄마 놀리는 거예요? 이거 다 여기 담을 거예요. 내가 아주 길이 길이 남으려고. 응? 엄마. <laughs> 응? 아니 엄마 지금 나이 들어가지고 단어 생각이 안 나는 것 뿐이야. 너도 나이 들어가.
아, 그걸 말한 게 아니야.
<laughs> 그렇게 정형안되게 말이 꼬이긴 하네 좀.
아니, 그거를 하면은 이제 내 차로 걔가 택시하면서 돌아다닐 수 있는 거야.
아 그래?
그냥 나 일할 때 그럼 걔가 돈 벌어주는 거야. 차 주차해주는 거야. 야, 나 내려왔으니까 이제 가라. <laughs> 이러고 하는 거야, 뭐. 불안해서 너 어떻게 봤어?
점점 사람들이 없는 곳으로 가고 있어서.
차라리 없는 거 같아.
그래? 응? 그거 아까 레코딩 안 됐어.
아, 뭐야. 아니, 왜?
뭔데? 아니, <laughs> 하나 먹어볼게요.
맛있네. 5불이야. 그러니까.
뭐가?
하나.
<laughs> 돌아보고 와서 사. 뭔데? 뭔데? 니네 그래놀라 사놓고서는 안 먹었던 게 많았던 것 같은데.
Salted 약간 그래, 그냥 약간 먹을래. Salted가 맛있어. Salted caramel.
약인 줄 알았네. 강아지가 아기로 보였네, 순간. 맞아요. 저도 두 마리 키워요. 요거 저기 뭐지? 튀기지 않고 구운 거. 설탕 들어가 있지 않고. 왜? 뭐가? 왜?
나 이거 먹고 싶어서 내가 오늘
아, 이거 뭐가 먹어보고 사.
아, 안녕하세요. 미제해요? 아, 내가 제일 먹고 싶은 오줌
그래? 너 그때 거기 가서 강릉인가 어디? 숙소 가서 먹었었구나. 시식해보고 사. 맛있어? 되게 뭐 길다고 그랬었던 것 같은데? 어? 돈 좀 있는 애 같아. <laughs> 무슨 밀수 가방에서. 맛있어? 왜 이렇게 많이 사?
괜히 시장 온 거.
그래도 하나 사도 추억을 해줄 거죠? 어. 밖에 어디요? 밖에서 팔아요? 하나만, 하나만. 어? CIC 얼마야? 10불. 가방 되게 좋은 데다 든다, 여기는. <laughs> 아니, 고민 중이야, 살지 안 살지. 다른 마트에서 파나 모르겠어. 이거 하루 건강 여기. 30불. 아닌 것 같아. 아니, 콜라겐을 먹을지, 베지볼 먹을지 내가 고민이 되는데.
요거는 살 때, 이거는 막.
왜? 치맥. <laughs>